계속 향기를 맡아야겠어요. 아, 코 닦았어요. 팔이 떨어질 때까지 때려주세요. 약간 자연스럽게 톤업된 느낌? 아무것도 안 보여. 눈에 안 보이면 안 묻은 거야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이 지긋지긋한 마스크 벗기만 하면 이 모양인 거 다들 공감하시죠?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메이크업, 마스크에 묻는 메이크업을 모두 생략한 파데프리 메이크업입니다. 사실 요즘에 메이크업을 아예 안 하는 게 시국이긴 해요. 근데 매일매일 메이크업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추천드리는 게 파데프리 메이크업이에요. 파운데이션을 쓰지 않되 톤업 크림으로 피부를 화사하게 밝혀주고 부분적으로 커버해주는 게 포인트예요. You got it? I got it. 오늘 준비한 제품들은 이 친구들인데요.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?
첫 번째, 이니스프리 제주 왕벚꽃 톤업 크림. 수분감이 있는 크림이라서 촉촉하면서도 톤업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.
반쪽을 발라서 비교 컷을 보여드릴 거예요. 지금 이 칙칙한 피부를 기억하세요.
헉, 완전 촉촉하고 수분감이 장난 아닌데? 꾸덕한 느낌도 안 들고 약간 로션 바르는 느낌? 향기도 짱 좋아요. 계속 향기를 맡아야겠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<laughs> 이거 지울까요?
코 닦았어요.
코 밑에도 해주고 약간 톤이 확실히 좀 달라진 느낌이에요. 약간 그냥 일반 피부톤이면 약간 화사한! 근데 이 톤업 크림이 자외선 차단이 안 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한 번 더 발라줄 거예요.
두 번째, 식물나라 산소수 톤업 선 쿠션 01 뽀얀 화이트. 쿠션이라서 메이크업 전후로 쓰기 편할 것 같은데 자외선 차단이 되면서 톤업이 되는 선쿠션이라고 해요.
쿠션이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손에 안 묻히고 이렇게 발라줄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팔이 떨어질 때까지, 아, 팔이 진짜 너무 아프다, 마비가 오는 것 같다 할 때까지 때려주세요. 이것도 묵직한 느낌이 아니고 가볍게 수분을 보충해주는 느낌이 들어요. 아까보다 조금 더 화해진 것 같아요. 약간 자연스럽게 톤업된 느낌? 여기서 이 볼의 붉은기를 조금 더 커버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
세 번째, 루나 롱래스팅 코렉터 015 민트그린. 민트그린 색상은 붉은기나 트러블 커버에 좋아서 이런 식으로 커버해주시면 홍조 커버가 확실히 돼 보이죠.
어머, 고양이가 어디서 나타났어요. <laughs> 헛소리. 톡톡 쳐주시면 홍조 커버가 확실히 돼 보이죠? 생기가 돌아 보이나요? 생기, 생기, 생기! 발랄! 여기서 다크서클만 조금 더 커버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고 마스크를 오랫동안 쓰고 있으면 이 안에 습기도 차고 온도도 올라가면서 피부 트러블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은 밖에 부분만 커버를 해주는 거죠.
바른 쪽, 안 바른 쪽 커버를 해줬기 때문에 화사하게 피부랑 톤이 맞죠? 자, 이제 파우더로 마무리해주면 되겠죠? 저희가 또 이번에 신상을 준비했습니다.
3호 레몬이랑 5호 체리, 내용물은 똑같은데 향만 다른 거예요.
이렇게 유분기를 잡아주면 마스크에도 메이크업이 좀 덜 묻겠죠? 이렇게 해주면 마스크를 껴도 묻어날 일이 없는 파데프리 메이크업 완성! 자, 그럼 이제 대망의 테스트를 해볼게요.
끼고 코 부분 눌러주고
열어볼까요? 두둥 두둥.
오! 오! 진짜 하나도 안 묻었어요. 근데 얼굴은 완전 메이크업 한 상태잖아요. 지금 피부도 완전 깨끗하고 톤 보정도 다 되고 울긋불긋한 것도 없고, 근데 아무것도 안 묻었어.
파데를 안 쓰니까 확실히 묻어나는 게 없어.
이거 봐. 하나도 안 보이지? 이거 눈에 안 보이면 안 묻은 거야. 너무 억진가요?
딱 커버할 곳만 커버해줘서 칙칙하지 않으면서도 피부는 답답하지 않아서 좋다. 한마디로 정리한다. 완벽했다.
이거 눈에 안 보이면 안 묻은 거야.
마스크에 안 묻는 파데프리 메이크업.